안녕하세요, 쪼미입니다. 오늘도 생얼로 찾아왔는데 오늘은 왜 생얼로 찾아왔냐면 오늘은 헤어 메이크업 샵을 갑니다. 왜냐? 드레스 투어를 하는 날이거든요. 헤어 메이크업 샵 가기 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게 있어가지고 그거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열심히 <laughs> 사용하고 있는 샴푸예요. 디에제르 샴푸라고 합니다. 샴푸를 보통 쓰면 되게 뻑뻑해요. 거품도 잘 안 나고 하는데 거품도 잘 나고 되게 좋아가지고 제가 다니는 헤어 메이크업 샵에도 이거를 구비해놨어요. 이거 써달라고. 지금 두피가 환절기여가지고 그런지 지금 기름지고 각질 올라오고 간지럽고 막 그래요.
환절기라서 확실히 평소보다 더 <clears throat>
그쵸? <laughs>
이거 보여줘도 되나?
응.
이게 환절기나 이제 두피가 많이 안 좋으면은 두피도 묵은 때가 있어서 이게 올라온단 말이에요.
네. 네.
유분기가 많을 때는 샴푸를 조금 매일매일 해주는 게 좋아요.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가르마를 한쪽으로만 타서 그럴 수도 있는데 여기가 살짝 이제 모량이 조금 없어지는 <laughs> 진짜 이게 가르마에 따라서도 달라요.
아.
이게 느낌이.
네.
여기 지금 색깔 보이죠?
네.
여기 가르마 느낌이랑 저희 원래 타는데 보면은 여기가 더 넓어요.
원래 타던 <laughs> 허옇네요. 아.
뭐 미니 씨가 숱이 없는 편은 아니지만 있을 때 잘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
빠지고 나면은 다시 생기기가 더 어려워요.
네.
응.
냄새 좋다. 냄새 좋아요.
근데 이런 냄새 나기 쉽지 않은데.
아, 진짜 너무 시원해. <laughs> 다른 사람이 감겨주는 게 최고야, 머리를. <laughs> 그쵸? 쌤도 서로 머리 감겨줘요?
네, 일 끝나고.
진짜요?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제가 머릿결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좀 많이 발라야 돼. <laughs> 오, 대박. 진짜 시원해. 깨끗해요?
아까랑 진짜 before after 꼭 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스타일로 하실 건가요?
<laughs> 저 오늘 웨딩드레스 입어야 되니까 무조건 겁나 예쁘게.
스타일? 응.
예비 신랑이 보자마자 기절하게.
<laughs> 반할 수 있게?
예, 완전 기절해버릴 정도로 예쁘게.
<laughs> 응.
우아하고 귀엽고 예쁘고 그냥 다. <laughs> 웨딩드레스 고르는 것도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응. 응.
너무
생각보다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실크도 종류가 있는 거 알아요? 바스락거리는 실크, 스르르한 실크, 복합 소재도 있어요.
아.
안에는 실크, 바깥에는 레이스. 비즈도 있고 반짝반짝반짝거리는 거.
어. 아, 맞아, 맞아.
예. 근데 이제 호텔에서 뭐 결혼식 하는 사람들은 화려하니까 비즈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저는 성당이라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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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심플한 게, 어.
예, simple is the best인 것 같고.
그게 약간 더 우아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 그 분위기가.
촬영은 성당이 아니니까 이제 다양하게 제가 입어보고 싶은 거 그냥 입어보는 거.
응, 응. 그치. 다 입어보는 거지. 근데 드레스 고를 때가 진짜 힘들긴 해요. 다 예쁘니까.
그럴 것 같아요. 맞아. 다 입고 싶지만 추가 비용 쨍챙챙. <laughs> 얼마 전에 신혼집 전세 계약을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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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생각보다 안 나오는 거예요, 대출이. 근데 계약은 했어.
응.
그래서 지금 일정 금액이 지금 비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랑 얘랑 열심히 일해가지고 둘 다 막 눈에 불을 켜고 아 지금 빨리 우리 지금 잔금 날 때까지 진짜 열일하자 막 이러면서 <laughs> 우리 주 7일 일하자 막 이러면서.
어, 어, 네. 어, 어.
<laughs>
친구들 중에 아직 간 친구는 없나?
꽤 있어요.
어, 그 후기 안 들어봤어요? 그 촬영 후기?
아, 촬영 후기 들었는데 그냥 자기 죽을 뻔했다고.
어, 어, 응. <laughs> 어, 어, 어.
막 그냥 저녁에 끝난다고 생각하라고.
맞아, 맞아. 요즘 셀프로도 많이 해요.
아, 셀프로 제주도 가서 한 친구 있었거든요.
음. 응, 어, 어, 어.
개고생했대요. 셀프로 와 돈 아끼고 제주도 가서 뭔가 낭만 있다 이랬는데 그게 아니래요.
응, 응.
일단 웨딩 스팟마다 인간들 천지에 여기 있고 저기 있고 다 모여가지고 다 하고 있고 드레스 빌려가지고 그걸 제주도까지 가지고 가는 것도 힘들고 그냥 모든 게 힘들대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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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저만의 두피 관리 팁은 일단 환절기에는 하루에 한두 번씩 머리를 감습니다.
응,
결국에는 두피를 잘 관리하는 게 탈모를 예방시켜준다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피가 좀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환절기 때 먼지나 이런 것들에 이렇게 접촉성 피부염 생길 수 있잖아요.
응. 두피도 염증 진짜 많이 생겨요.
그니까 맞아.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좀 간지럽다 싶으면 아, 알러젠이 내 두피에 안착했다 생각해서 이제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 이렇게 평소에는 제가 이틀, 3일에 한 번 감는데 <laughs> 하루에 한 번 감으면 저는 무조건 저녁에 감아요. 밖에 먼지를 딱 깨끗하게 씻고 그 다음에 자는 거죠.
침대에 딱 누워야지.
맞아. 그래야지 뭔가 상쾌, 깔끔.
어. 깔끔. 음.
너무 예쁜데요?
근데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에센스도 발라주세요.
응, 그럼요.
<laughs>
그거 알죠? 우아함의 중요함은 머릿결이다. <laughs> 고급짐의 중요함은 머릿결이다.
오, 감사합니다.
잘 다녀와요.
네. 드레스 대박이다. 엄청 예뻐. 실화냐?
성당에서 하시면은 좀 실크 생각하고 계세요?
실크랑 레이스 좋아하고요.
소재는 실크랑 레이스 몇
비즈도 싫어해요.
비즈 싫어하세요?
네.
지금 그러면 좀 깨끗한 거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 깔끔한 거. 근데 귀를 뚫었는데 귀걸이 안 한 지 1년 넘어서 아, 뚫려 있을지 조금.
그치, 난 귀를
한번 해볼까요?
<laughs> 만약에 안 뚫려 있으면 힘으로 뚫으셔도 돼요.
미쳤어. 야, 안 돼, 겁나.
힘을 썼어.
신랑님 막 떨리죠?
<laughs> 기분이 이상해요.
너무 기대가 된다.
신부님께서 모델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 처음이죠?
아, 저 첫 피팅이에요?
네, 첫 피팅이에요.
네.
신부님 보여드릴게요.
어머, 민야 너무 예쁘다.
오, 너무 이쁘다.
베일도 예쁘고.
네네네.
대박.
멀리 볼 수가 없어요. 너무 가까워, 모든 게.
아, 그래?
<laughs> 멀리 보라고 하시는데 안 돼. 저 없던 허리를 만들어주셨어요. 지금 숨이 안 쉬어지네.
그러니까. 오, 민야 진짜 예뻐.
뒷모습도 너무 예쁘죠?
굉장히 상체가 되게 유니크하거든요.
여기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되게 특이하죠. 보통 일반적인 게 그냥 하트탑이잖아요.
뒷모습도 너무 이쁜데?
네.
근데 요거는 상체가 코르셋이 안에 탁 잡아주고요. 라인이 예쁘게 떨어져요. 요게 이제 이너 라인이라고도 하죠. 머메이드 될 거예요.
깔끔해서 너무 좋은데?
살을 좀 빼야겠다.
저희가 이렇게 모아놔서 그래요. <laughs> 신부님 보여드릴게요.
내 실루 예쁘다.
깔끔하죠? 네?
근데 네 얼굴이 잘리게 나와.
아, 진짜?
응.
지금까지 잘렸나?
되게 디자인이 간결해. 간결하면서 고급스러워. 몸통이 되게 얇아 보인다.
풍족한 느낌.
풍족한 느낌.
어, 부유한 느낌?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부유한 느낌.
이거 투인원이야. 뜯을 수 있어.
이거 뜯을 수 있다, 얘를?
근데 뗀 것도 저는 너무
너무 예뻐.
네, 예뻐가지고.
예쁘기는 해요.
어,
뒤에도 너무 예쁘고. 응.
아, 숨쉬긴 너무 힘들다. 얘는 무조건 촬영으로 본식은 안 된다. 안 먹고 오려다가 너무 힘들어서 맥도날드 15,000원어치 여기 있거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거 안 먹고 왔으면 쓰러졌다, 지금.
쓰러져요.
응.
그래서 항상 드시고 오시는 게 좋아요.
보여드릴게요.
오, 이뻐.
예뻐. 너무 예뻐.
디즈니 공주 같아.
디즈니
예쁘다.
저 중세시대 느낌.
중세시대 느낌.
이거는 본식에 하면 기절하실 분들 많으니까 이거는 리허설용으로 브라 모양으로 돼 있는 게 요새 트렌드잖아.
아, 저게 트렌드예요?
이거 어른들이 받아들이시겠냐고.
만약에 근데 이게 너무 예뻐 본식으로. 근데 이게 좀 신경 쓰여요. 그러면 이게 또 작업이 다 돼요. 코르셋 좀 안 보이게. 네.
거기가 성당이니까 아무래도 더 좀 보수적인
보수적이어야 될 것 같아.
속살이 보이는 거 조금 신경 쓰일 거예요.
보이는 게 조금 그러지 않을까 싶어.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장소가 주는 느낌이라.
여기 지금 보이는 거예요?
네. 단지 이제 만약에 예.
게이지가 아니고 제 살이에요?
너무 예쁘다.
이런 식으로.
베일도 퍼지는 모양도 예쁘잖아. 미쳐버려.
난 팔 두꺼워 보일 줄 알았는데 이거 끼니까 오히려 좀 더 얇아 보여.
더 얇아 보여.
되려 더 얇아 보이지?
약간 모티브가 꽉 차 있으면 그렇게 보이는데 약간 좀 날씬해 보이면 부분 없어. <laughs>
너한테 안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볼게. <laughs> 그게 더 힘들 것 같아서.
아니, 뭔가 되게 드라마틱해요, 세팅이. 여기 딱 불 다 끄고 저기서 양쪽에서 빔 딱 쏘고.
너무 예뻐.
오, 예뻐, 예뻐.
너무 예뻐. 정말? 진짜 예쁘다.
자톤 꾸띠르.
자통구두.
자톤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이런 레이스에 되게 독특한 느낌을 되게 잘 하거든요.
미니 잘 어울려.
진짜 화려하네.
네 얼굴이랑.
되게 멋있죠? 그리고 요거는 빼시면 돼요.
아, 이거 빼도 된대요.
아이고,
죄송해요.
아, 이런 식으로도 <laughs> 연출이 되는구나.
팔토시가 갑자기 옆에 그게 됐어.
만약에 이제
팔 끼니까 더 예뻐졌지?
팔 끼니까 훨씬 예뻐.
제가 이것도 처음 입혀봐요. 이게 좀 선이랑 잘 맞아야 되거든요.
이거는 진짜 좀 아무나 못 입겠다.
이거 예, 예. 그쵸?
Oh my god.
얘는 브랜드가 어디 거예요?
얘는 니콜앤펠리샤. 이 브랜드는 엄청 풍성하거든요. 이모님이 기본 두 분이 나가시거나 그리고 이제 헤어 메이크업 샵에서 피팅을 못해요. 그래서 스튜디오에서 바로 입는 경우가 많아요.
차를 트럭을 불러야 되나요? <laughs>
혼자 못 돌아다니겠는데 이거.
얘는 앉았을 때도 되게 예쁘거든요.
안주부아.
세상에. 으쌰.
아, 너무 예쁘다.
그쵸.
이거지.
발쭉! 발쭉!
미니야, 이거지. 자야.
네, 보여드릴게요.
Oh my god.
예쁘죠?
눈송이 같다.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얘 세트는 아닌데 꽃베일을 이렇게 확 뒤집어 쓰거나 그러면 또 예뻐요. 요런 베일로.
아, 그 베일이에요.
이게 베일이에요. 그래서 뭐 맞아요, 이모님.
아니, 근데 사진엔 이런 게 예쁠 수 있어.
Oh my god. 베일이 너무 많아.
대단하다, 대단해.
베일이 너무 부담스러운 거 아닌가? 저만 그래.
근데 의외로 이렇게 쫙 펼쳐놓으면 또 이것도 특이해요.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제가 앉아있으면 예비 신랑은 어디 앉아요?
아니, 단독샷이지.
<laughs> 아, 이거 단독샷이구나.
사진 찍을 때.
나 혼자 <laughs> 덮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막 열면은 막 남편 나오고 막.
난 이거.
이게 더 예뻐요?
응. 어. 미니야, 이거야.
이거야?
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 보면은 제 예비 신랑 까무러칠 것 같은데? 이거 입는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이러면서.
아니야.
보통 신랑님은 그럴 수 있는데 신랑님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오, 섹시하네.
뒤태도 찍고 길게 좀 찍는 컷들이 있다면 이런 느낌도 레이스가 되게 잘 나오거든요, 사진에. 그리고 우리가 풍성이나 슬림이 다 top이에요. 일자 top, 이렇게 라운드. 그래서 하나 정도는 약간 sleeveless나 약간 top선이 조금 다른 것
디테일 짱이다.
네. 맨살 아닙니다.
<laughs>
네. 안에 스킨 색깔이 덧대어져 있는 거지.
야한 거 아니에요.
야하지 않습니다.
<laughs>
절대로.
드릴게요.
그리고 얘는 진짜 완전 반전이 있는데 틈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이거 너무 예쁘지 않니?
너무 반짝거려요. 엄청 반짝거려요.
미쳤어. 은하수가 반짝반짝반짝.
네, 이거는 진짜 밝은 홀에서 자연 채광에 입었을 때가 예쁘고요.
그니까.
실제로 사진에는 좀 하얗게밖에 표현이 안 돼요.
반짝이가 압도적이에요. 반짝이는.
이 브랜드 때문에 약간 이런 반짝이가 유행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이런 거 입었으면 너무 놀랐을 거예요.
맞아요. 처음에 이거 입혀주셨으면 저 도망갔을
경기 일으켰지 뭐.
저 이제 그 다이슨 에어랩 좀 잘 써가지고 가끔 머리 혼자 하고 다녀요.
응. 오, 그래서 혼자 머리예요? 어.
그래도 허접한지 제 남친은 오늘 샵 갔다 왔어? 랑 오늘 에어랩 했어? <laughs>
알아봐요?
다 없어졌어요, 여기 저
가지러 간다. 아지 일로 와.
이런 게 없어서 부끄러워서요. 끼고 싶어요. 내 대화에는 끼고 싶어요.
이거 프라 간섭.
신의 1, 신의 2, 신의 3. <laughs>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다 select해 주십니다.
원래 미녀로 돌아와야죠. 원래 미녀.
Every day, new day, happy day, happy la la life. 매일매일 새로운 하루, 미니 미니 행복한 일기. 헤헤.